자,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주식을 보유하신 우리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우리 주님들 이번에 우리 에이비엘바이오가 큰 급등을 한번 만들어냈어요. 만들어낸 이후에 다시 한번 조정 구간을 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대응 전략을 진짜 제대로 알아갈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그 매수매도 대응 전략 알려드릴 거고요. 어떤 이슈가 이번에 있었는지도 정확하게 해석을 좀 해드릴게요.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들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이라고 응원 댓글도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지만 저희 채널은 100% 공적인 채널이기 때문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로 드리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금전을 요구한다라고 하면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빠르게 좀 에이비엘바이오 주가 전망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급등 이후에 윗꼬리를 좀 달고 내려오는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급등이 한번 나올 때도 여러분들에게 1차 매도 사인을 한번 드렸었죠. 뭐 기업의 가치가 안 좋고 전망이 어둡고 그래서 매도 사인을 드린 게 절대 아니라 아무래도 과매수 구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 조정은 나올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는 여러분들 물론 하락이 나오긴 했지만 어떻게 돼요? 눌림목에 다시 한번 매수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는 마시고 오히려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너무나 좋은 상황은 맞습니다. 호재 소식은 계속 터지고 있고요. 기대감은 더욱더 커지고 있는데 전망에 비해서 아직 시가총액은 어때요? 매우 매우 작은 수준은 맞다라는 거예요. 큰 수익을 한번 올해 다시 한번 제대로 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오늘 어차피 대응 전략 알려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요. 제가 어차피 매일매일 매수 매도도 알려드리고 있죠. 이번에 제가 얼마 매수 추천을 한번 드렸습니까? 한번 볼까요? 자, 5월 19일에 제가 우리 주주님들에게 에이비엘바이오 추가 매수 들어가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6만원에서 1차, 59,000원에서 2차 매수 진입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5월 19일이 언젠지 한번 볼까요? 5월 19일이 여러분들, 자, 언제냐? 이날이네요. 제가 우리 주님들에게 6만원과 59,000원 라인에서 빠르게 1, 2차 매수를 드렸었던 타이밍입니다. 이때부터 가지고 가셔서 이번에 굉장히 큰 수익 보신 분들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제가 매일매일 어차피 우리 주주님들에게 이때는 좀 사시된다, 이때는 좀 파시된다 이런 것들을 텔레그램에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알려드릴게요. 제 전화번호를 우리 주주님들이 에이비엘바이오니까 그냥 편하게 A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꼭 사시된다, 오늘은 꼭 파시된다 이러한 내용들을 텔레그램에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들어오시고 꼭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잠깐 보신 분들이 있으시겠지만 제가 매번 방에서 급등주랑 추천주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어요. 이것들 받아가시면서 손실 보신 분들은 손실 복구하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더 큰 수익을 위해서 좀 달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100% 모든 것을 무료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냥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고 받아가시면 정말로 좋을 것 같습니다.
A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잠깐만 한번 텔레그램방 보여드릴까요? 그러면 제가 이번에 현대힘스 관련해서도 빠르게 추천 좀 한번 드렸었죠. 급등 한번 나왔는데 수익 보신 분들 정말로 축하드리고, IT센글로벌도 좀 오래 가져가고 있어요. 이번에 수익 보신 분들 많이 진짜 수익 인증 많이 해주셨는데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수익 보신 분들은 한 번씩 이렇게 인증해 주시면 저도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 좋은 수익 많이 많이 받아가시고요. 여러분들 꼭 같이 한번 수익 보셨으면 좋겠어요. 한 명만 수익 보지 말고 우리 다 같이 보자고요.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내시길 바랄고, 자, 조금 더 여러분들 호재 이슈가 많아서 설명 좀 드려볼게요. 자, 이번에 어떠한 이슈가 같이 올라왔냐? 자, 에이비엘바이오 월드 ADC 아시아에서 차세대 이중항체 ADC 관련 전략을 공개했다. 글로벌 항암제 혁신 주도한다 라고 뉴스가 올라왔습니다. 이번에 비임상 개발 전략과 그동안 있었던 ADC 관련해서 연구 결과가 좀 발표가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올해 말에는 그리고 ABL 어떤 거? 206과 ABL 209 관련해서도 미국 임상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지금 이러한 발표를 공개적으로 해준다는 것 자체가 사실 굉장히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이러한 빅파마들은 상업성이 없는 물질에 대한 학회 발표를 절대로 하지 않아요. 학회 발표에 나왔다라는 건 글로벌 약물 실현 가능성이 진짜 충분히 보이기 때문에, 월등히 좋은 효과를 입증했기 때문에 나오는 결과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뭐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못해도, 그게 못해도 주가를 올려줄 준비는 충분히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아직 어때요? 임상이 완료된 건 아니에요. 아닙니다. 앞으로 우리가 걸어야 될 길이 굉장히 멀어요. 하지만 수익을 보는 거랑 그거는 완전히 다른 전략이라는 얘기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제약바이오 주식에는 3단계가 있다. 기대주, 가장 처음인 FDA 통과 전인 기대주, 그 이후에 FDA 통과 이후 성장하는 성장주, 그리고 그 이후에 마지막으로 실제로 수익이 많이 나는 수익주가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 좋은 단계 3단계나 있지만 여기서부터 점점점 입증이 되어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변동성이 크고 큰 수익을 주는 타이밍은요, 성장주나 수익주의 타이밍이 아닙니다. 언제요? 기대주일 때다. 이게 임상 1차부터 시작해서 3차까지 갈 때 동안 계속 나와요, 여러분들. 지금 ABL바이오는 1, 2, 3차를 계속 겪고 있는 와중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엄청난 변동성이 나와줄 타이밍이 정말 수십 번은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때마다 수익을 한 번씩만 얻어가도 굉장히 큰 수익을, 거대한 수익을 다 쌓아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왜? 현재 변동성이 제일 큰 기대주 상황이기 때문에 많은 수급을 쓸어다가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ABL바이오로 지금 수익을 못 얻는 게 너무나 아쉬운 순간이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때는 좀 사시된다, 파시된다 같은 것들을 계속 공유를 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반드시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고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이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 알려드렸죠? 제 전화번호로 우리 주님들이 ABL바이오니까 그냥 쉽게 A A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우리 주주님들에게 오늘은 꼭 사셔야 된다, 오늘은 꼭 파셔야 된다, 이런 것들 계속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급등주, 추천주도 매일매일 그냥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거 꼭 받아가시면서 수익 내시길 바랄게요. 당연히 100% 모든 것을 무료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냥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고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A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많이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꼭 수익 보신 분들은 한 번씩 아까 우리 주주님들처럼 인증사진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정말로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이 관련해서 여러분들 말씀 좀 드릴 게 많아요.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관련해서 여러분들 뭐 아시는 분도 많으시겠지만 이번에 급등 나온 이유 자체는 아시죠? 어떤 거요? 사노피, 알츠하이머, 파킨슨병 학회에서 비임상 데이터를 이번에 제대로 발표를 했기 때문입니다. 발표 결과가 어땠어요? 상당히 긍정적이었죠, 여러분들. 투과성, 병리적 단백질 축적 해소 관련 효과도 입증을 했고요. 자, 그리고 신경세포 손상과 행동장애까지 개선이 되면서 기능적 효능이 진짜 확실하게 입증이 됐다는 걸 발표를 했다는 거예요. 매우 긍정적인 결과가 있었다는 건 뭐예요? 팩트다. 당연히 기대감으로 인한 큰 수급이 들어오는 건 당연하다라는 겁니다. 무려 지금 3중 효과, BBB, BBB 투과, 그리고 신경보호와 병리 억제 3중 효과를 입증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차별성이 제대로 확보가 됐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번에 글로벌 제약사 사노피의 직접 발표에도 또 상당히 큰 의미가 있거든요. 직접적인 빅파마가 직접 발표를 해줬다는 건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 글로벌 top tier 제약사 사노피가 국제학회에서 단독으로 발표를 진행했다는 것은 파트너십에 대한 신뢰와 적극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임상 결과가 나왔어요. 나왔는데 예를 들어서 긍정적이지가 않아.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만약에 그러면 발표 전에 구두로라도 발표할 의미가 있습니까? 이유가 있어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럴 일이 절대 없다. 실제로 임상 결과에서 상당히 유의미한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이러한 발표가 현재 나온 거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일반적으로 빅파마는 상업성이 없는 물질에 대한 학회 발표를 아예 하지 않아요. 학회 발표가 나왔다는 건 글로벌 약물 실현 가능성이 진짜 충분히 보이기 때문에 월등히 좋은 효과를 입증했기 때문에 나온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 타이밍에 딱 어떻게 됐어요? 기가 막히게 에이비엘바이오가 GSK로부터 740억 정도의 계약금을 수령을 했습니다. 플랫폼의 기술 이전 본격화가 시작이 됐다는 거예요. GSK가 뭐예요, 여러분들? 글락소스미스클라인. 글로벌 10대 제약사잖아요. 총 계약 규모 이번에 얼마? 4조 1000억입니다. 물론 여기에는 milestone과 뭐 로열티가 다 포함이 되어 있어요. 선수령금 740억을 이번에 완전히 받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계약금 같은 경우에는 2025년 매출과 영업이익에 바로바로 반영이 됩니다. 에이비엘바이오의 연 매출은 약 얼마요? 230억 정도 됐었거든요. 이번 계약금만 하더라도 3배 증가 이상 매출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도 엄청난 이점이 생긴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흑자 전환 가능성 대폭 상승, 추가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금액들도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어닝 서프라이즈 자체를 기대할 수 있고요. 추가적인 증권가의 목표가 상향 리포트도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수급이 죽지 않고 계속 붙어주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큰 하락이 나오지 않고. 그리고 우리 지금들 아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에이비엘바이오는 국내 이중항체 기업을 상업화를 선도한 바이오벤처 기업입니다. 항암과 뇌질환 이 두 개의 축으로 포트폴리오를 딱 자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바이오와는 차별화된 전략을 보여주고 있고 파이프라인도 진짜 상당히 많이 뻗어 있는 상황이에요. 파트너십 누구랑 하고 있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사노피. 사노피는 파킨슨병 관련해서 임상을 이미 진행 중인 블록버스터급 약물을 보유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다른 그룹 또 하나는 뭐예요? 대한민국 최초로 항암제 관련해서 FDA를 이번에 통과를 했던 유한양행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대한민국 1등과도 맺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글로벌 빅파마와도 협약을 맺고 있는 것이고요. 여러분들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제약바이오 테마에서는 여러분들 이러한 협력이 진짜 중요해요. 협력사들이 많아지고 환경 자체가 발달된다는 건 그만큼 추가적인 호재가 연이어서 뻥뻥뻥 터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게 한번 1위를 좀 기록한 이 제약바이오는요, 앞으로도 한동안 꾸준히 1위를 기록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제약바이오 테마에서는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한번 1위를 딱 기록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글로벌 빅파마들이 와서 우리랑 병용요법 하자, 우리랑 파트너십 하자, 이런 식으로 바이오시밀러 관련해서도 얘기가 계속 나오고 러브콜이 진짜로 많이 쏟아진다는 거예요. 지금 유한양행이 딱 그러한 상황이잖아요. 근데 그러한 유한양행과 파트너십을 맺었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 기술력과 신뢰도가 바탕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외국인과 기관 쪽에서 수급이 더욱더 많이 들어올 수 있을 만한 요건 자체는 갖춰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 계속 말씀을 드린 겁니다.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주가가 엄청나게 높은 편이 아니에요. 이번에 급등이 났지만 우리가 차트상으로 보는 거고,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여러분들 주가 전망을 우리가 딱 봤을 때 시가총액이 높아요? 안 높아요, 여러분들. 아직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익을 충분히 볼 수 있는 구간이 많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매번 알려드리는 거니까 이때는 사시된다, 이때는 파시된다 계속 그냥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꼭 여러분들 얻어가시고 좋은 수익을 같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죠? 제 개인 전화번호로 에이비엘바이오니까 그냥 편하게 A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여러분들 얻어가시면서 수익 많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아시겠지만 제가 여러분들 이때는 사시된다, 파시된다 계속 보내드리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텔레그램 방 여러분들 안에서 급등주랑 추천주 계속 여러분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받아가시면서 수익 많이 보시면 정말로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꼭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100% 모든 것을 무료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냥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할 것 같아요. ABL바이오니까 그냥 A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죠. 제 영상 다 보신 분들은 어떻게 해요? 반드시 꼭 나가서 산책이라도 한번 하고 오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제가 산책을 왜 말씀을 드리는 걸까요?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예요? 우리가 돈보다 중요한 건 분명히 있다. 돈보다 중요한 게 뭐라? 건강. 건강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건강 진짜 중요합니다. 자, 근데 건강에는 또 뭐가 있어요? 정신적인 건강과 육체적인 건강이 나눠져 있다고 했어요. 자, 산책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정신적인 건강과 육체적인 건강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정말 몇 안 되는 운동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산책이 여러분들 우리가 힘든 건 아니잖아요. 힘든 건 아니잖아요. 그냥 걷기만 하는 건데도 걷는 거 여러분들 절대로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걷는 건 절대로 무시하시면 안 돼요. 걷는 게 생각보다 우리 몸의 근육을 굉장히 많이 쓰고 활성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운동이 정말로 많이 되기 때문에 걷는 걸 절대로 여러분 무시하시면 안 되고 나갔다 오시면 정말로 좋으실 거고요. 그리고 정신적으로는 또 뭐가 있어요? 우리가 나가서 햇빛을 딱 보잖아요. 햇빛을 딱 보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비타민 증대 효과도 있죠. 그리고 우울증에는 또 감소 효과가 있고, 그리고 살랑살랑 불어오는 바람을 딱 맞으면서 이쁜 꽃 같은 것도 보잖아요. 그러면 어때요? 너무 기분이 좋잖아요. 너무 기분이 좋으니까 꼭 여러분들 나가셔서 힐링도 한번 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투자를 해서 수익을 많이 보기 위해서는 건강이 더 중요해요. 아무리 돈이 많아봤자 뭐합니까? 건강을 챙겨야지. 그러니까 꼭 여러분들 다녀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꼭 한 번씩 다녀오시길 바랬고요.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이 아시겠지만 또 뭐예요? 건강 정말 중요하겠지만 최근 들어서 우리가 날씨가 조금 이제 많이 밝아지면서 밤에 한 7시, 8시까지 돼도 밝은 편이기는 해요. 그래서 제가 나가지 말라고는 말씀을 안 드리지만 이때는 어떻게 돼요? 꼭 여러분들 따뜻하게 입고 나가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따뜻하게 입고 나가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마스크 필수적으로 착용을 해야 된다. 그쵸? 왜 그래야 돼요? 마스크 여러분들 지금 다시 한번 코로나가 재유행할 조짐이 보이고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출퇴근하실 때 뭐 대중교통을 좀 많이 이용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마스크를 필수적으로 착용하시고 산책하시는 분들도 마스크를 꼭 착용을 한번 하시고 다녀오시면 정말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꼭 마스크 착용하시고 다녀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주임들 많이 많이 하시고요. 꼭 건강해진 상태로 다녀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산책 꼭 한 번씩 다녀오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자, 일단 긴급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긴급 소식 있을 때마다 영상 계속 올려드리고 추가적으로 계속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 올려드릴 테니까 반드시 받아가시면서 좋은 수익 많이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차석필 전문가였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소식 있을 때마다 계속 영상 올려드리면서 텔레그램 올려드릴게요. 여유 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